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해성입니다. 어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제가 카페에 글자로 인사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. 그냥, 그냥 감사드립니다. 진짜로 밤낮으로 이렇게 응원해 주셔가지고 진선미 중에 미 삼 등을 했습니다. 어, 이 영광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, 진짜 저 혼자였다면은 이거 진짜 못 해냈을 것 같아요. 진짜 밤낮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, 제가 항상 감사한 마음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감사하다 못해 미안할 정도로 좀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무엇을 또 해드려야 될지 항상 생각하고 고민하지만은 음, 진짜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드릴 거고, 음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드리고, 어, 정말 감사드리고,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카페에 새로 오신 분들 정말 환영하고요. 어, 앞으로 저희 전부 다 친해져가지고, 어, 공연장에서 그리고 또 행사장에서, 어, 함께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고 행복하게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화이팅!